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셈의 계보는 그들에게 박해를 당한다 이거예요. 자꾸. 이것은 창세기에서부터 계속 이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은 모세를 통해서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바알의 사제와 아세라의 사제들을 통해서 가르침을 받은 다른 교훈들을 쫓아감으로 하나님은 그 백성들을 버릴 수밖에 없는 역사가 창세기로부터 계속 반복되고 있는 것을 성경이 제시하는 것입니다. 우상은 세상 신이요 세상 임금인 마귀이며 마귀는 인간의 죄악의 근본인 탐심을 부추겨서 세상으로 이끌어 세상에 붙잡아두면서 세상 신들에게 복종하게 하려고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통해서 끊임없이 유혹함으로 탐심을 인하여 우상숭배에 연루되게 마련이며 각종 종교라는 이름으로 우상숭배를 하게 되는데 기독교라고 하는 종교 역시 우상숭배를 하는 하나의 종교에 불과한 거다. 우리는 기독교인이 아니라 기독인이 되어야 된다. 제가 이걸 그리스도의 사람, 기독인이라는 말과 기독교인이라는 말은 전혀 다른 거다. 제가 이걸 그렇게 강조하는 거예요. 기독교인이 아니고 우리는 기독인이죠. 그리스도인이단 말이 그리스도교인이 아니에요. 교인은 그냥 유교, 불교, 뭐 무슨 마호메트 교 하는 그냥 기독교라는 이름을 그냥 예수 이름을 따다가 빌려다가 이렇게 하나의 종교 집단을 만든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기독교에서 불러내서 그리스도께로 나와라 라고 우리는 지금 나팔을 불고 있는 것이다 이게요. 구원자는 기독교가 아니고 그리스도 자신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기독교에서 구원을 받으려고는 하면 안 되니까 그리스도께로 가야 구원을 받는다 이 얘기를 지금 하는 거예요 계속. 예. 우상은 신이 아니고 예, 세상 신금인 마귀가 금송아지 속에 그 영이 사상 정신이 아론의 정신이 자기가 하나님의 종으로서 서로 예, 이 백성들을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할 수 있다라고 하는 자긍심을 넣어준 것이 마귀다 이거예요, 사실은. 이게 마귀의 어떤 것이 아론 속에서 내재에 살아서 역사하다가 때가 되니까 금송아지로 나타난 거지요, 지금. 예.
첫 아담의 후손들인 모든 인간들은 유전되는 종교성으로 인하여 나름대로 자신의 우상을 가지고 있어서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율법을 파괴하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십계중의 앞부분에 기록된 세 계명들은 이미 다 깨뜨렸습니다. 누구나 막론하고. 십계중의 앞부분에 기록된 세 계명들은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다른 신의 형상을 만들지도 말고 음, 주 여호와 이름을 망령되이 부르지 말라라는 게 세 가지 계명이 맨 앞에 나오는데, 이 계율들은 모두 이미 타락한 인간들과 창조주 하나님의 관계를 바르게 정립해라 라는 의미로 주신 것이며, 네 번째는 안식일에 관한 계명이며, 마지막 여섯 가지 계율들은 자신 외에 타인들과의 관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종교성으로 인하여 나름대로의 자기 신을 숭배하는 사람들은 조물주가 아닌 다른 신을 각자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계율들을 도저히 지킬 수가 없으니 누구든 조물주 하나님을 굳게 소유하고 참 하나님을 대체할 어떤 다른 신도 허용치 않는다면 그 사람의 하나님이 곧 그분의 계명들을 지키는 능력이 되어주심으로 자연스럽게 그 사람은 하나님의 모든 율법들을 지킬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하나님의 율법을 지킬 수가 없는 것은 신을 다른 신을 지금 섬기고 이미 다른 신에게 부속되어져 있기 때문에 하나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고 하나님의 형상 외에 하나님의 형상이라 해서 어떤 형상을 만들지도 말고 이런 말을 지킬 방법이 없다 이거예요. 이미. 자, 그러나 인간들 속에는 이미 다른 신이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계율들을 지킬 수가 없는 것이며 우상을 자연스럽게 숭배하게 되는 것이니 인간 속에 어떤 신이 자리를 굳게 잡고 내재하여 있는가의 문제는 하나님의 계율을 지킴이냐 파괴할 것이냐를 결정하는 그런 기준이 됩니다. 하나님은 이미 타락한 인간들에게 십계로 요약되는 율법의 모든 요구를 하시지만, 자, 율법의 모든 요구 중에 첫 번째 하는 게 뭐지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 그 무슨 뜻이에요? 신을 바꿔라. 제가 이제 그 새신앙 과정에 아주 강조한 바예요. 너희가 섬기는 신은 참신이 아니니까, 너희 조물주가 아니니까, 그건 세상에서 세상 사람들의 정신세계를 사로잡고 세상과 세상에 있는 것들을 미끼로 삼아서 유혹하는 세상신 마귀지, 네가 섬기는 신은 참신이 아니다. 그건 신을 바꾸라 이 말이에요. 이게 회개한다라는 뜻이 그렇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신약성경에는. 믿음이라는 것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이야지 인간의 믿음이 아니니까 그리스도 예수께 대한 믿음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께 대한 회개, 그리스도 예수께 대한 믿음. 이 두 가지가 성경에 아주 참 굉장히 중요한 용법들이에요. 이런 말들이. 자, 이미 다른 신이 그 사람을 주장하고 있는 상태에서 회개하라는 말씀이 먼저 주어지는 원인이 되는 거다 이거예요. 예. 그런데 회개해야 될 사람들이 회개라는 과정도 거치지 않고 율법을 아무리 지킨들 그것이 뭐냐, 하나님의 의를 힘써 대적하는, 예, 히브리서의 용어로는 첫 언약 때 범한 범죄다 그랬는데 이게 망령된 행실이고 죽은 행실이며 하나님의 의를 힘써 대적하는 악행이다 이거예요. 거기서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이 기독교계의 예배당에 가서 설교 듣고 아멘 아멘을 하고 있는 데서 회개했다는 표시는 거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거 앉아있는 하는 사람이 회개한 사람이 아니에요. 회개가 뭔지도 모르니까 지금 그 사람은. 무조건 거기서 나와야 되는 거예요. 딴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예배에서 나오라.
그 다음에 하나님은 이미 타락한 인간들에게 십계로 요약되는 율법의 모든 요구를 하지만 인간들이 그 말씀들을 항상 다 지켜서 하나님의 얼굴, 즉 하나님의 영광 앞으로 나올 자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알고 계셨고, 하나님의 면전에서 쫓겨난 사람이 하나님의 면전 앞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회개하고 돌이키는 건데,
아멘.
기본 원리 자체가 기본적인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사람이 구원받았다고 예배당에 앉아서 금송아지 우상숭배해가면서 먹고 마시고 뛰놀고 한다 해서 그 사람들이 죽은 다음에 천당으로 가느냐는, 그건 자기네들이 만들어놓은 구원이고 자기네들이 만들어놓은 에, 신이지, 신을 경배하는 예배 방법이지 하나님의 말씀과는 도저히 안 맞는 짓을 지금 하는 것이다 이 말이에요 이게.
나와야.
그래서 그것을 깨닫게 하려고 금령의 실과를 통해서 인류의 마음에 새겨주신 율법 외에 모세의 율법을 추가로 더해주셨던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 하고 애찬한 다음에 예, 다음 한 시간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기도하고 마칩니다. 주님, 오늘부터 나누는 예, 모세에게 첫 번째 예, 하나님의 모든 율례와 법도와 말씀으로 이제 이런 것들을 기록해 주셨던 두 돌판들을 에, 파기해야 되는 에, 이유가 무엇인지, 우리는 왜 새 돌판으로 깎아 새로 만들어져야 되며 어, 이곳에 하나님의 새 법이 분명하고 확실하게 인쳐지고 새겨져야 하는 것인지, 이런 말씀들을 명확하게 깨달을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해 주시길 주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마칩니다.